제가 120K를 찍을 때 이거 그대로 쭉 내려가서 115K를 찍을 것이라 브리핑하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더 내려가 버려서 시장이 끝날까요? 아니요, 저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트초등학교 파탄범입니다. 다들 비트코인의 불장을 즐기고 있나요? 비트코인은 기존에 9일 동안 횡보했던 구간의 저점을 깨버리고 하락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이 팬티 지표를 통해서 하락에 대한 포지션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지난 유튜브 브리핑을 통해 121K 부근에서 고점이 나온 것을 이야기하면서 여기 올라가는 도중에 114 그리고 115까지 떨어진다고 브리핑을 하였습니다. 고점이 나오기 전에 했던 브리핑대로 115까지 정확하게 떨어지는 모습, 이제 114도 곧 닿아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과연 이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내려갈지 그리고 어디를 지켜야 될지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주요한 지지 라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난 영상부터 빠르게 복귀해볼게요. 종가 마감이라 했는데 이미 내려간 상태라서 지속적으로 4시간 봉이 이 부분을 뚫지 못한다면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주고 내려가는 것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유튜브 브리핑을 통해 요 피치포크 라인을 뚫지 못하고 내려갈 것으로, 그리고 그 라인은 114K, 115를 다시 핥을 것으로 봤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진행된 양상을 보면은 사실상 영상 그대로 나온 것을 한눈에 봐도 알 수 있는데, 여기가 최고점부라서 개인적으로 이런 숏에 대한 관점을 이야기하는 게 사실 조금 쫄렸습니다. 자, 그래도 121K에서 저는 숏을 잡았고 제 관점 그대로 흘려 내려온 모습이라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비트의 방향성을 예측하고 경로를 파악하는 것보다는 사실상 비트의 지지대를 체크해 놓고 여기까지는 눌림 구간, 여기서부터는 시장이 아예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는 구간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여기서 생각을 어렵게 가져가서 파동이나 경로를 생각하기보다는 꼭 지켜야 되는 구간들을 탐색해야 되는 것이 중요한 것, 심플하게 생각해야 될 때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비트가 지켜줘야 될 구간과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알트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차트는 제가 초장기 거의 1년 이상의 텀이에요. 초장기로 체크했던 피치포크의 비트코인 관점입니다. 최고점을 140, 160K로 보고 있고, 이 자리에서 우선 저는 하락, 일시적인 고점부 형성, 눌림을 보았습니다. 그 눌림이 지금 그대로 나와주고 있는데 현재 시간에서 113K까지는 안전한 그리고 건강한 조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라인은 기존에 뚫지 못했던 요 점점점점점 선 있죠? 이 초장기 피치포크 선을 뜻합니다. 여기까지는 눌러주고 올려준다면은 건강한 조정으로 진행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121K에서 잡은 숏 포지션은 이 부분에서는 좀 완전 익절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체크했던 라인은 114인데 이 부분 114K에서 몸통을 버텨주면서 114 아래, 113에서 꼬리, 그리고 114에서는 몸통 마감을 지켜준다면은 여기까지는 아주 건강한 조정, 갑자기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여기 깨면 큰일 나는 구간, 즉 이 하락 자체가 새로운 하락, 역사적 고점에서 쭉 떨어져 버리는 하락을 어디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3까지는 건강한 조정의 영역이라 보고 현재 시점에서 요 라인입니다. 108K 부근을 찔러주는 거는 괜찮은데 여기서 봉의 몸통이 마감하게 돼버린다면 기존에 올려졌던 요 구간을 그대로 침범하게 됩니다. 강력한 상승이 나왔던 구간인데 피치포크 상으로도 여기 밑에 노란 선 있죠? 이것은 지켜줘야 되는 선입니다. 여기를 침범하게 되기 때문에 108K 이하에서 몸통 마감하면 얘는 건강한 조정, 건강한 하락하고 올려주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새롭게 쭉 떨어지는 하락의 강한 출발점이 될 수 있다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근거는 이 피보나치로도 살펴볼 수 있는데 지금 요 지점 있죠? 강력한 상승을 줬던 110K 부근입니다. 요때부터 한 10% 올려줬는데 여기서 제가 고점을 연결했어요. 이 친구의 1.113 요 라인은 되돌려줄 수 있는 최대폭입니다. 이 부분이 깨지게 되면은 그냥 다 하락한다는 뜻이거든요. 이 하락 자체가 되돌림의 상승을 주는 눌림이 아니라 하락을 이어나가는 새로운 지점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108K까지는 찔러줘도 건강한 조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마지노선이다. 그런데 무섭죠. 108K까지 가면은 사실상 alt들은 30% 40% 빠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아주 빠르게 꼬리로 108을 찍어주고 몸통 자체를, 캔들의 몸통입니다. 이거를 110K까지는 보여준다면은 얘는 건강한 조정, 새로운 기회로 생각할 수 있다라고 관점을 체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지지선을 체크하자면은 113K까지는 누가 뭐래도 건강한 조정입니다. 그런데 그 이하부터는 시장이 좀 아리까리해져요. 지속적인 하락으로 펼쳐질 수 있다는 거죠. 그 라인의 마지노선이 108K, 여기는 꼬리로 찌르되 110K를 몸통으로 마감한다면 이거는 그래도 건강하다 라고 생각해서 롱을 try 할 수 있는 구간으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야 뭐 이상한 선 하나 그려놓고 너무 쉽게 말하잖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요 요상한 선은 피치포크라고 하는 매매 도구입니다. 하나의 완전한 도구로서 현재 미국, 특히 비트코인을 하는 코린이들에게 아주 유행하고 있는 도구죠. 이 선이 그려진다면은 그대로 따라서 내려간다라고 하는 아주 쉬운 이론입니다.
단 점 3개만으로 찍는 건데 그 점 3개가 뭐냐? 그냥 고점과 저점 그리고 나타난 저점에 찍어주면은 여기서 완성된 거예요. 지금 여기는 없다라고 보시면은 요때 완성됐던 pitchfork 라인이 이런 노란 선 있죠. 여기서 저항을 받게 되면은 내려간다라고 보는 이론이에요. 그리고 어디까지 가냐면은 뭐 제가 너무 지금 쉽게 설명할 수 있는데 이론 자체가 이게 끝입니다. 여기 보이는 빨간 선 있죠. 이 midline까지 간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즉 여기서 그려졌어요. 지금 요거 없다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pitchfork라고 하는 이론이 완성됐고 저항을 받았죠. 그렇다면 여기까지 간다라고 보는 이론입니다. 그대로 간 모습. 그리고 이 라인을 찍어줬다면 계속 요대로 흐를 것이다 라고 보는 이론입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 브리핑을 아까 복기했던 대로 이 라인으로 이탈하지 않는다면은 쭉쭉쭉 더 빠지게 된다 라고 이 이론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알파 harmonic 어려운 이론 모르고 코리니가 가장 쓰기 쉬운 pitchfork 이론을 연구하면서 이렇게 트레이딩 뷰에 editor's pick을 받으면서 pitchfork에 대한 이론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린 다음에 후속 브리핑이나 알트코인에 대한 브리핑을 이런 식으로 제가 운영하는 차트초등학교 가정통신문 텔레그램에 올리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브리핑했던 건데 하루까지는 이 자리에서 횡보할 수 있다, 그리고 떨어진다라고 했는데 그대로 나와주는 모습. 그리고 사실 저는 알트코인을 더 잘합니다. 비트코인 캐시 49 찍고 올라가 줄 것 같아요 라고 브리핑 했었는데 이 녀석도 그대로 정확하게 49를 찍어주고 상승해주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자, 제 후속 브리핑이 궁금하시고 이 pitchfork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주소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셔서 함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알트코인 몇 가지 체크해 보려 합니다. 먼저 비트코인 캐시인데 지난 영상에 올린 건데 이 친구랑 이더리움의 추세는 괜찮거든요. 비트에 비해서 잘 버텨준 게 아니라 오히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구간과 507불이네요. 그리고 490불 라인을 재차 버텨준다면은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보는 것은 주피터입니다. 지금 얘는 52를 사실 버텨줘야 더 건강한데 최대로 49까지는 찍어줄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 라인을 버텨주면은 이 친구도 좀 가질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마무리입니다. 비트코인 위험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친구를 이렇게 경로를 다 체크하고 파동을 체크해서 발라먹기보다는 얘가 지켜져야 되는 구간, 우선 113K는 건강한 구간, 그리고 108이 깨지면 위험하다, 이런 주요 구간 먼저 체크하고 시장에 뛰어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